제이십칠 회 부천시 생활체육연합회장기 야구대회 개막을 선언합니다.
우리 동호회분들이 지금 부천에 팔십이 개 팀이 있는데 날라로로 일취월장해서 그 팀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오늘 이렇게 김경욱 회원님, 서린국 회원님, 또 여러 시의원님이 또 오셔서 우리 야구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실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오래 하나 있으면서 우리 회원님들이 부상 없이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야구하시고 더욱더 우리 그 동호회 간에 깊은 또 우정이 생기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흔들어야 되나? 흔들어야 되는 거야?
그렇습니다. 용서해 주시길 바라고, 어, 스포츠가 다 재미있습니다만은 제일 재미있는 경기가 뭐냐? 단연 야구인 것 같습니다. 그건 관중 수를 보면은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축구도 재미있습니다만은 재밌게로 친다면은 야구 훨씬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야구장 건설이 우리 모두의 숙원으로 되어 있는데 어쨌거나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시장이 두 개 짓는다고 그랬는데 하나는 짓게 되는 것 같고.
오늘 보니까 부천의 야구팀은 오늘 다 참석하신 것 같네요. 어, 오늘부터 완연한 봄 날씨, 그래서 아주, 어, 날씨가 아주 좋은, 운동하기에 가장 좋은 날씨가 될 것 같은데 아침에는 좀 약간 쌀쌀한 것 같습니다. 어, 각각의 아마 우리 동호회들이 오랜만에 한번 만나서 긴 겨울에 겨울잠에서 깨어나서 이 기지개를 켜고 이제 대회를 시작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서로 아마 경기를 하면서도 어, 물론 뭐 건강을 챙기는 게 가장 큰 목표이겠지만은 우리 동호회 간에 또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서 제이십칠 회 부천시 생활체육야구연합회장기 대회에 참가하는 우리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십오일 선수대표 양강석.
부천의 명소, 브런치 카페 커피 전문점 베스코. 이백오십 평의 국내 최대 매장에 걸맞는 다양한 테마형 독립공간. 베스코의 모든 좌석은 룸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격조 높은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서비스 면에서도 최고를 지향하는 베스코. 직접 구운 베이커리가 무료로 제공되는 등 차별화된 서비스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일류 바리스타가 내리는 양질의 커피와 다양한 수제 브런치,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